Million Dollar Smile 32 Count Twirl 댄스 Intermediate 나이트클럽 작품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섹션 1 가보겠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rock 하시고 오른쪽으로 돌으면서 2분의 1턴, 다시 그대로 2분의 1턴, 오른발 뒤로 sweep 보시면서 그대로 크로스, 사이드, 10시 30분 방향에 오른발 가시고 왼발 hitch, 그대로 왼발 놓으시고요. 오른발 1시 30분 방향, 시선이 4시 30분 방향 보시면서 왼발 옆으로 그대로 다시 크로스, 다시 1시 30분 방향까지 가실 거예요. 섹션 1 카운트 하겠습니다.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자, 섹션 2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forward 가시고 왼발 recover 가시면서 오른쪽 2분의 1턴 가시면서 7시 30분 방향 보시고 다시 2분의 1턴 가시면서 1시 30분 방향 왼발 뒤로 놓고 오른발 sweep하면서 놓고 다시 왼발 뒤로 놓으실 거예요. 그대로 오른발 다시 뒤로 놓으시면서 왼발 가볍게 hitch, 이때 시선 오른쪽 어깨 따라갔다가 왼발 그대로 ball press 하시고 오른손 열고 왼손 열고 그리고 두 손 크로스. 네, 우리 지금 보고 있는 방향은 1시 30분 방향입니다. 섹션 2 해보겠습니다. 카운트 7, 8, 1, 2, and 3, 4, and 5, 6, 7, and 8. 우리 그대로 섹션 3 가볼 건데요. 이때 왼발을 더 꾹 눌러주면서 턴, 오른쪽 방향으로 full turn, 이때 손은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서 왼발 그대로 다시 프레스 하시면서 full turn 1 가시고요. 그대로 오른발 디디면서 2 and 하실 때 6시 방향 오른쪽으로 돌아서 6시 방향 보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서 12시 방향 보실 거예요. 그대로 왼발을 오른발 앞에 크로스, 그대로 오른발 사이드 가시면서 10시 30분 방향 그대로 왼발 뒤로, 다시 그대로 오른발 뒤로 가시고요. 9시 방향 보시면서 왼발 열어주시고 오른발 앞으로 forward, 그대로 다시 왼발 recover 하시고요. 오른쪽 2분의 1턴 가시면서 오른발 forward. 네. 자, 섹션 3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프레스 상태였고요. 그대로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섹션 4, 우리 지금 3시 방향 보고 계시고요. 왼발 앞으로 그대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6시 방향 보시면서 오른발. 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왼쪽 4분의 1턴 가시고 왼쪽으로 2분의 1턴 가시면서 오른발이 뒤로, 그대로 왼발 뒤로 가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훅, 그대로 오른발 앞에 놓으면서 왼발 sweep, 왼발 앞에 놓으시면서 오른발 sweep, 그대로 오른발 크로스된 상태 유지하시고 우리 sweep하면서 크로스가 되잖아요. 그대로 놓을 거예요. 놓고 왼발 옆에 놓으시고 오른발 back cross, 왼발 뒤로 놓으시고 왼쪽으로 2분의 1, 4분의 1턴 가시면서 6시 방향 보시겠습니다. Weave로. 자, 섹션 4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and. 네, 전체 full count 한번 하겠습니다. 7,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4, and 5, 6, 7, and 8, 1, 2, and 3, 4, and 5, 6, and 7, 8, and 1, 2, 3, and 4, 5, 6, 7, and 8, and. 지금까지 Million Dollar Smile이었습니다.